안녕하십니까, 딴반개미TV입니다. 자, 오늘은 9월 1일 매매일지를 보겠습니다. 9월 1일 신한손익 30,600원입니다. 첫 번째 종목부터 보시죠. 자, 영진약품입니다. 자, 영진약품의 경우에는 자, 분봉으로 볼까요? 참 빨리 팔았네요. 9월 1일자에 자, 이날 이제 급등이 나왔죠. 그때 급등이 나왔고 아마 12시 점심시간대쯤이었을 겁니다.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이때 매수하고 이제 일부 140주를 매수해서 80주를 매도하고 추가 80주 더 매수해서 나머지 이제 분할 매수하고 끝냈습니다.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다음날도 급등이 나왔죠. 참 너무 빨리 판 감이 있습니다. 다음날 상한가가 나왔죠. 볼까요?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 PJ전자. PJ전자는 그때 말씀드린 것 같이 한번 볼까요? 먼저 PJ전자. 이날 고점에서 매수를 한 바람에 이제 또 갈 줄 알고 결국에는 이제 마이너스 19% 손절을 하게 됩니다. 한 개 17만 4천원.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별로 없고 특별한 이슈가 없다. 뭐 코로나 관련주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이슈가 없는데 급등을 했는데 이 급등 자리에서 다시 사는 건 아니다. 이런 교훈을 얻으면서 이제 일부 물량이 좀 더 남았습니다. 지금 마이너스만 2, 30만원 돼 있는데 이렇게 기다리면 다시 오를 것 같은, 어떻게 보면 횡보하다 또 이렇게 횡보하다가 또 이제 한번 다시 오를 것 같아서 요거 좀 장기로 한번 뭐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홀딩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요. 그게 이제 시가 배당도 많이 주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가 배당률이 한 3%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 GS 리테일 1.5% 수익에 47,000원. GS 리테일. GS 리테일은 분봉으로 볼까요?
종가 베팅 종목입니다. 이제 종가 부분에서 매수, 매수 해서 다음날 시초가에 파는 종가 베팅했던 종목이고, 이것도 이제 코로나 테마로 살짝 처음 이슈가 됐던 겁니다. 이제 편의점 매출이 증가한다, 편의점도 이제 배달을 한다 해가지고 GS 리테일, BGF 리테일도 있죠. GS 리테일이 좀 이날 급등을 좀 했죠. 급등을 하고 일봉으로 볼까요? 급등을 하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종가에 들어갔고 다음날 이건 한 번 더 움직인다 생각했기 때문에 다음날 바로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다시 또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죠. 그 다음 후성입니다. 급등이 났죠. 8월 31일 종가 베팅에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이게 급등 후에, 이 급등 8월 6일이죠. 급등 후에 쫙 떨어지면서 좀 횡보를 하고, 횡보를 하면서 양봉 두 개 뜨면서 다음날 거래량이 조금 그 전날보다 많이 터지면서 좀 괜찮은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종가에 들어갔던 것 같고요. 네, 종가에 들어갔고 시초가에 좀 매도를 했습니다. 너무 빨리 팔았죠. 후성 같은 경우에 보시면 매도하고 쫙 날라갔죠. 매도, 이 시초가에 매도를 하는 바람에 22% 올라갔습니다. 참 이게 안타까웠죠 사실. 그래서 들고 있었으면 되는데, 그래서 수익률은 1.1%, 수익금은 19,000원, 아주 미미합니다. 자, 넷마블도 종가 베팅 종목입니다. BTS, 뭐 다이너마이트, 뭐 이런 새로운 앨범이 나오면서 또 이슈도 있었지만 어쨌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을 앞두고 꾸준히 계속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이날 31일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서 종가에 베팅을 했습니다.
어쨌든 횡보 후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다음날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확률이 매우 높죠. 그래서 상승이 나왔을 때 시초가에 다 던졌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원칙으로. 종가 베팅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서 다음날 이제 뭐 상승이 나와서 시초가에 다 던지는 게 뭐 보통 가장 일반적인 이런 매매법이지만, 종가에 사서 시초가에 이건 잘 던졌죠. 던지고 쭉 빠졌는데 뭐 결국에는 다음날 또 오르게 됩니다. 이거 던졌는데 사실 이제 더 가는 이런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죠. 어쨌든 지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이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또 뭐 엄청난 자금이 몰렸죠. 뭐 한 60조 가까이 몰렸다고 하던데, 이제 그 다음 타자가 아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꾸준히 좀 많이 올랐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종가에 사서 시초가에 판다, 뭐 요런. 그리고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못 팔더라도 홀딩하게 되면 뭐 스윙 관점에서 한 3, 4일 뒤에 또 수익을 주기 때문에 크게 이제 리스크가 좀 낮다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엑세스바이오입니다. 뭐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급등 후 급락, 그 다음에 좀 조정 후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급락 자리에 항상 이제 반등이 생깁니다. 뭐 일명 뭐 dead cat bounce 라고도 하는데, 뭐 죽은 고양이가 뭐 꿈틀거린다는 건데, 요거는 떨어졌다가도 다시 좀 올라가는, 그래서 단타하기 좀 좋은 구간이기도 하죠. 27일하고 28일 뭐 소액으로 좀 매수를 한 다음에 살짝 올라갈 때 다 팔았습니다. 이때. 그래서 총 수익은 1%, 수익금 32,000원. 아까 전에 넷마블은 수익금 92,000원. 이렇게 하루를 좀 마무리했고요. 매매를 마무리했고, 보시면 뭐 이게 PJ전자를 손절하는 바람에 한 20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최종 실현손익은 36,000원, 0.3%, 거의 뭐 점심값 정도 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쨌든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본업이 있는 경우에 어쨌든 조금이라도 수익을 가져가면 뭐 점심값이라도 벌면 내 본업으로 버는 돈은 이제 다 내 본업으로 버는 돈은 더 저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하루 일당에 이제 뭐 어떤 목표를 두고, 목표를 둔다기보다는 수익을 두고 이제 수익에 뭐 반을 인출한다거나 아니면 뭐 수익금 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불려나간다거나 이제 그렇게 좀 주식을 좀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재테크 수단에 뭐 주식 말한 게 없다고는 하는데 주식이 좀 가장 위험하기도 하죠. 어쨌든 근데 주식은 소액으로도 이제 접근이 가능하고 또 사고 팔고가 쉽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뭐 또 현금화도 쉽고, 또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좀 큰 돈이 들어가기도 하고 현금화가 좀 어렵긴 하지만 또 이제 뭐 잘 사면 수익률은 주식보다 뭐 좋을 수도 있죠. 근데 뭐 꾸준히 수익을 낸다는 가정하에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꾸준히 수익을 낸다면 뭐 부동산보다 월등히 수익률은 좋을 수 있습니다. 자, 뭐 어쨌든 소액이라도 뭐 수익을 가져가면 좋다, 이런 마인드로 어쨌든 마무리하고 9월 1일자 매매일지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